할렐루야. 네, 주님 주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또 가정 가운데 날마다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경험해야 되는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죄의 문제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사야서 59장 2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죄의 삯이라고 하는 것은 사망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반드시 죽어야 했거든요. 그것을 대신해서 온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이 죄 문제를 해결하려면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보혈의 은총을 덧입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런 죄사함의 은총을 받을 수가 있겠는가? 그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무를 수 있겠는가? 그것은 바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의 제자들은 지금 어떻게 묘사가 되어져 있냐면 잠이 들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22장 또 46절 말씀인데요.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분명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22장 40절 말씀에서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고 오셨더니 이 제자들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깨어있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잠이 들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왜 잠이 들 수밖에 없었던 것일까? 마가복음 13장 1절 이하의 말씀이 그 이유를 설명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결과적으로는 눈에 보이는 모든 성전은 무너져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성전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을 보시면 좀 전에 제가 드렸던 말씀을 잘 보시면 예수님은 이 성전을 보세요라고 하는 그 말씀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냐면 이 눈에 보이는 성전이 너무나 아름답지 않냐는 거예요.
제자들이 흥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전 앞에서 제자들은 지금 왜 흥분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영안이 열려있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군중들의 압도적인 지지와 환호를 두 눈으로 목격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금방이라도 자신들이 예수님께서 다스리시는 정말 이 나라에서 정말 한 자리를 차지하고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마음이 막 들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들떠 있으니까 깨어 있으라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 들릴 수가 있겠습니까? 이미 눈은 거기에 가 있는데, 하나님의 마음과 멀어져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들의 교만이 영적인 잠을 불러왔다라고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와 같은 영적인 어떤 장애물들을 우리의 어떤 삶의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의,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데 있어서의 어떤 교만의 문제를 잠재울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문제를 잠재울 수 있는 그런 어떤 의미 있는 삶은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기도의 모범 속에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오늘 본문의 앞절인 누가복음 22장 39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이 말씀에서 습관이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이 에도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을 하는데, 이때 이 에도스라고 하는 것은 보통 규칙적인 행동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 이 기도하는 어떤 그런 그 생활들을 쉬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 고난을 앞두고 예루살렘에 머무시는 동안에는 하루 일과를 마치고 감람산에서 기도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일상생활이었습니다. 이것을 마태복음과 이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동일한 의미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거룩한 습관이라고 하는 책을 보면 예수님의 그 22가지 습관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해주고 있는데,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기도하는 습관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 말씀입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이처럼 예수님은 새벽에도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후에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칭송하면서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지 않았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이목이 집중되는 그 상황을 즐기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들을 흩어버리시고 따로 떨어져서 산으로 올라가시잖아요. 그리고는 기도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오늘 말씀처럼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러 올라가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도 40일 금식으로 시작을 하셨고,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도 기도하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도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을 부르실 때도 부르시기 전에 기도하셨고, 제자들을 부르신 후에 모든 사역을 할 때도 기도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모든 사역에 있어서 기도보다 앞섰다고 하는 것은 한 가지도 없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모범, 모든 신앙생활의 모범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이 거룩한 기도의 습관을 가졌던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이들 중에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던 다윗도 있었습니다. 이 다윗의 시편 55편 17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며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하루 세 번씩 정기적으로 이 다윗이 기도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잖아요. 또 다니엘은 잘 알다시피 왕이 세 번이나 바뀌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도자로서의 영향력을 발휘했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다니엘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많은 지도자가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여러 사람들 앞에서 중용을 받고 쓰임을 받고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가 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 성경 속에서는 그 이유를 바로 기도에서 찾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인데요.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이 유명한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을 보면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전에 하던 대로라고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다시 말해서 다니엘은 습관적으로 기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다니엘은 다리오 왕 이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절을 하거나 기도를 하게 된다고 한다면 그 즉시 사자굴에 던져져야 하는 그런 다급한 상황이었거든요. 절을 하는 그 즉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것을 다니엘 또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다니엘은 그 모든 상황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불리한 정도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어떤 궁극적인 두려움이라고 할 수 있는 죽음에 이르는 그 순간이 자기에게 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기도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왜냐하면 습관적으로 그냥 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드렸던 것뿐이에요.
삶을 드리는 거죠. 믿음을 드리는 거죠. 소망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 습관이 이런 기도의 습관이 되어 있는 사람만이 어떤 위기와 어떤 이 불가능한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기도의 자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평소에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사람을 찾고 또 사람의 지혜를 뿐이고 지혜를 찾을 뿐이고 내 경험을 의지할 뿐이지 절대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그 유명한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인데요. 느헤미야가 수산궁에 있을 때 예루살렘에 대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성전은 불에 타고 남아있는 백성들은 능욕을 당한다고 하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느헤미야가 보였던 첫 번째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수일 동안 앉아서 울었다는 것입니다. 분명 지금 자신은 이 수산궁에 앉아가지고 모든 부귀 영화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었습니다. 굳이 울지 않았어도 됐고 굳이 기도하지 않았어도 됐고 그냥 그 자리 그 상태 그대로만 있다고 한다면 호의호식하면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자녀들까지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환경 가운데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느헤미야는 민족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습관을 따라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잖아요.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예루살렘 성벽이 다시 재건되도록 기도를 했습니다. 그 기도를 4개월 동안 기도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어느 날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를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병이 없는데 어찌하여 이렇게 안색이 좋지 못하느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때 느헤미야가 우리 조상들의 묘가 성읍이 황폐화되고 불에 탔기 때문이다 라고 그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왕이 너무나 뜻밖에도 어떤 말을 하냐면 다 기도가 쌓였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는 것이겠죠. 그럼 내가 너에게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그렇게 물어보거든요. 다시 말해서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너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그때 느헤미야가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 느헤미야 2장 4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이처럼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에게 무엇을 해줄까를 물어보잖아요. 이 순간은 바로 기도가 응답되는 놀라운 순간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었다고 한다면, 여러분이 만약 그 자리에 있었던 느헤미야라고 한다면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자기 마음속에 있었던 그 모든 생각들을 다 쏟아내지 않겠습니까? 근데 느헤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느헤미야 2장 4절을 보면 어떤 말씀이 있냐면 하나님께 묵도했다고 그러거든요. 이 말은 소리를 내지 않고 마음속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렸다고 한 것입니다.
그 당시 왕을 만나면 다 무서워서 떨고 두려워 떠는 그런 순간인데 하나님께 묵도했다고 하는 것, 정말 그 결정적인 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느헤미야가 평소에도 기도했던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만나야 되고 또 중요한 일들을 결정해야 되고 그런 일들을 우리가 만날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 앞에서 티를 내면서 기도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때 느헤미야와 같이 마음속으로 하나님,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합니까? 하나님, 제게 할 말을 허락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물어봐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기도의 습관을 여러분의 습관으로 만드실 수 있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누구를 만나든 어떤 상황이든 끊임없이 하나님께 기도함을 통해서 하늘의 지혜를 덧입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에게 당면한 그 모든 영적 장애물들을 극복하게 되고 승리의 길로 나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오늘 설교의 서론에서 살펴보았던 말씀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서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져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왜 기도의 습관을 가져야만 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22장 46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왜 우리가 기도의 습관을 가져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지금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지금 피땀 흘려 기도하고 오셨는데 제자들이 잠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잠들어 있는 제자들에게 어떻게 말씀을 하시냐면 46절을 보게 되어지니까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기도를 해야 됩니까? 우리가 왜 시험에 듭니까? 기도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한 사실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분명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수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의 수많은 유혹이 있죠. 또 시험이 있습니다. 우상숭배의 유혹도 있고 정욕의 유혹도 있고 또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이제 그런 탐스러운 유혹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이 널려 있는지 몰라요. 그러므로 우리들이 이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깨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끊임없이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누구도 유혹을 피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다윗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한순간에 넘어지지 않았습니까? 제자들도 시험에 들어서 예수님을 배반하고 결과적으로는 이 잠들어 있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반하고 다 뿔뿔이 너무나 허망하게 흩어지는 모습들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거룩한 기도의 습관을 가지고 늘 깨어 기도했던 사람들은 한결같이 그 모든 유혹들은 결과적으로는 이겨냈다고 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좀 다니엘의 이야기를 드리면요. 그 당시에는 바벨론이 세계 최강국이었기 때문에 왕이 120명의 고관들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3명의 총리를 두었습니다. 근데 이 3명의 총리 중에서 가장 왕으로부터 신뢰를 받는 총리가 누구였냐면 바로 다니엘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2명의 총리와 이 120명의 고관들이 가만히 있지를 않는 거예요. 사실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이 그렇습니다. 늘 질투가 있고 늘 시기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120명의 고관과 2명의 총리가 이 왕의 절대적인 신임을 받는 이 다니엘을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끌어내릴 수 있을까를 궁리하잖아요. 고민하잖아요. 그래서 다니엘은 이런 흠이 있는 사람입니다. 다니엘은 이런 약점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니엘을 그 자리로부터 끌어내리려고 그렇게 애를 쓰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되었냐면 다니엘서 6장 4절 말씀을 보시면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계속해서 샅샅이 찾았던 거죠. 그런데 어떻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냐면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라. 아멘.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니엘이 그렇게 오랫동안 높은 자리에 있었으면 얼마나 많은 시험이 있었을까요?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었을까요? 그 자리가 주는 유혹이 있거든요. 자리가 주는 시험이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돈다발을 들고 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청탁의 유혹을 했겠습니까? 근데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상황 상황마다 그 모든 유혹을 끝까지 이겨내고 정상의 자리를, 세 명의 왕이 바뀌는 도중에서도 끝까지 그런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그 이유를 성경은 뭐라고 밝혀주고 있다고요? 바로 다니엘이 하루 세 번씩 전에 하던 대로 끊임없이 기도했던 사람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거룩한 기도의 습관이 있었기 때문에 시험을 이길 수 있었고, 이 거룩한 기도의 습관이 있었기 때문에 유혹을 이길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자신의 거룩한 습관을 따라서 감람산에서 기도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즘 사순절기를 보내고 있지만 십자가를 지시고 그 골고다의 언덕길로 올라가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의 언덕길로 올라가시기 전에 무엇이 있었다고요? 기도가 있었다는 거죠. 기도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십자가를 피하고자 하는 그 모든 시험과 유혹을 이겨내시고 궁극적으로는 그 위대한 사명을 감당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기도는 유혹에 넘어지기 전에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시험에 들기 전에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유혹이 찾아오기 전에 이미 기도하고 있어야 유혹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22장 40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무슨 말입니까? 유혹에 빠진 다음에 기도하려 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기도할 수 있죠. 근데 힘들잖아요. 이미 넘어졌습니다. 이미 유혹에 걸려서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자리로부터 벗어나야 하고 때로는 사람들로부터 원망을 들어야 되고, 그 상황에서 기도한다고 할 때 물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풀어 주실 수도 있지만, 그런 사건이 터지기 전에, 그런 어떤 시험이 오기 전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면, 그런 어떤 영적인 민감함으로 나아갈 수 있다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모든 환난의 문제들을 벗어날 수 있음을 성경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시험에 들기 전에, 유혹에 빠지기 전에, 문제가 생기기 전에 먼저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제자들이 졸거나 잠들지 않고 만약에 진짜 깨어서 기도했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잡히시던 바로 그날 그 저녁에 그렇게 허망하게 도망가지는 않았을 거예요. 정말 이것이 이들에게는 부끄러움이잖아요. 정말 사도행전의 역사 속에서 그 부분들을 회개하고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했지만 정말 이 부분들이 얼마나 평생의 죄책감과 부끄러움으로 남았겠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이 깨어서 기도해야 될 시간에 깨어서 기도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정말 마지못해서 최후의 순간에 밀리고 밀려서 밀려서 하는 최후의 수단이 기도가 아니라 가장 먼저 예방, 가장 먼저 최초로 기도하는 것이 바로 기도의 이유인 줄로 깨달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루 일과를 마치고 하나님 오늘 하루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찬송을 올려드리는 것도 참 중요한 일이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루를 시작할 때 이 새벽에 정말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깨어서 기도하기를 게을리하지 않으셨던 것이죠. 모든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기도로부터 시작하고 또 기도로부터 나아갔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운전을 할 때도 우리가 사고가 난 다음에 해결을 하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운전대를 잡고 앉았을 때 하나님 오늘 하루도 안전운행하게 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공부를 할 때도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정말 시험에 닥쳐서야 급박하게 정말 새벽 기도 나와서 그렇게 기도하는 문제 해결식의 기도가 아니라 매 순간 공부할 때마다 정말 기도하면서 이렇게 시작할 수 있다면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방향대로 바뀌어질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기도로 모든 일들을 시작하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바라기는 인생이 주는 그 수많은 유혹과 시험이 매일같이 우리를 찾아오겠지만 매 순간 습관을 따라서 기도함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럴 때 사고가 나눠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사고를 예방하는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기도를 늘 본받아서 정말 항상 깨어 기도함을 통하여서 주어진 모든 영적 장애물들을 넉넉히 돌파하시고 극복하시고 넘어가셔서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